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주의 주요 소식들 모아왔습니다.
3월 셋째 주 마포TV 위클리 뉴스 시작합니다.
마포구는 상암 DMC 랜드마크의 신속한 건립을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20년 가까이 방치된 해당 부지는 구민 모두의 숙원 사업인데요.
유관 부서와 지속적인 논의를 통해 사업을 추진하고 오는 6월경 우선 협상 대상자가 선정되면 행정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구민들을 위해 가장 먼저 지켜나가야 할 건 역시 안전인데요. 얼었던 땅이 녹는 해빙기는 시설물 붕괴나 전도 등 안전사고의 위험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마포구는 이에 대비해 오는 22일까지 서교동 복합시설 건축공사 현장 등 대형 공사 현장에 대한 특별 안전점검에 나섭니다. 이번 점검을 통해 추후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에 대한 예방과 대비를 꼼꼼하게 할 예정입니다. 좀처럼 줄어들지 않는 전세 사기 피해, 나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생각에 많이 불안하셨죠? 마포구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 지원 사업을 확대합니다.
대상자가 전 연령으로 확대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 지원 사업은 청년과 신혼부부의 경우 30만 원 한도로 보증료가 전액 지원됩니다. 마포구는 관내 산업활동을 하는 모든 사업체를 대상으로 사업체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분포나 고용구조, 조직 형태 등을 파악하고자 했는데요.
이번 조사를 통해 수집된 내용은 알맞은 정책을 수립하고 보다 정확한 기초자료로 활용하기 위해 직접 조사됐습니다. 마포구 평생학습센터가 합정동에서 성산동에 위치한 마포중앙도서관으로 확대 이전하며 화려한 새 출발을 알렸습니다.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폭넓은 대상에게 평생교육을 제공하는 마포구 평생학습센터는 상시 신규 수강생을 모집하고 있답니다. 배움에 대한 열정이 있는 성인에게 기본 교육을 제공하는 마포학교가 지난 11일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마포학교는 비문해 저학력 성인에게 문자 해독교육과 생활문해교육을 중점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강동 주민센터 3층에 위치한 서강보건지소가 구강보건실을 새롭게 조성했습니다. 유니트 체어와 디지털 방사선 장비 등을 설치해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치과 진료를 시작했는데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구강검진과 충치치료, 잇몸치료 등 1차 치과진료와 어린이와 어르신을 대상으로 불소도포와 스케일링도 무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확장 개소한 마포 직업소개소를 통해 지난해 구직자 중 816명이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지난해 구인구직 등록은 총 3,700여 건에 달했는데요.
올해부턴 더욱 박차를 가해서 전문 인력과 보조 인력 등을 활용해 전 연령층을 대상으로 맞춤형 취업 상담과 구인업체 발굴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마포구는 다가오는 사전투표일과 투표일 당일 거동이 불편한 선거인을 위해 차량 지원 제도를 운영합니다.
직접 투표소에 방문하길 희망하는 장애인, 어르신, 임산부 등이 한층 편리하게 투표하길 기대합니다. 대사장애로 인해 점점 늘어나는 성인병 발병률에 맞춰 마포구는 대사증후군 무료 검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마포구 보건소를 통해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등 심뇌혈관 질환 위험인자를 무료로 검진해 구민들의 건강을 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주간의 주요 소식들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포구의 다양한 이야기들 잘 보셨나요?
저희는 다음 주에도 알찬 위클리 뉴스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